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 찍는 TV의 돈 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4일 두 번째 거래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5시 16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미국장이 어제 좋았어요. 필반도 좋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좋았고 또 테슬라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장 시작하기 전에 2차전지 좀 기대해보고 또 반도체 쪽도 기대를 해봤는데 여지없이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큽니다. 우리나라 <laughs> 시장은 국주는 그렇죠. 미주는 좋은데 항상 뭐 우리가 한두 번 있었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뭐 지칩니다. 그죠? 예. 그래도 또 용기를 내갖고 계속 힘내서 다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치투자클럽이라고 텔레그램 뭐 주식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그죠? 거기서 오늘 좋은 자료가 하나 나왔는데 지금 금융투자가 지금 오늘도 포탄 매물을 7천억 넘게 내놨습니다. 그렇죠? 이거 이유가 통상 연말에 배당을 노려가지고 들어오는 인덱스 성격의 금투 자금들이 12월 8일부터 발생을 했고요. 최대 누적이 지금 7조 원가량 들어왔다고 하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2월 8일부터 말일까지 28일까지겠죠. 그래서 지금은 그 자금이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중인데요. 어제까지 기준으로 3.5조 원 나갔고 오늘 한 7조 7천억 정도 나갔거든요. 4천억 대충 계산해서 한 4조 정도 나갔다고 보고요. 이제 3조 남았습니다. 3조 털 동안 계속 좀 주가가 또 약세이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오늘 섹터별로는 시멘트, 레미콘 섹터가 강세였습니다. 물론 뭐 홍준표 섹터 아시죠? 정치적으로 또 로봇 섹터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그건 이미 떴기 때문에 또 제가 지금 건드리기 뭐하고요. 중간에 지금 혹은 중간에서 혹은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들 제가 항상 소개를 해드리죠. 시멘트 레미콘 섹터가 강세를 띈 이유는 시멘트 업계가 2월부터 가격을 본격적으로 인상한다는 방침을 내세웠어요. 이제 그러니까 일단 P도 늘어나고 Q도 늘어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있죠. 그래서 삼표 시멘트, 아시아 시멘트, 한일 현대 시멘트, 성신양회, 고려 시멘트, 유진기업은 레미콘이고요. 한일 시멘트, 쌍용 C&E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지금 제일 많이 뜬 게 시멘트, 삼표 시멘트부터 이렇게 나열을 했습니다. 요 정도로 관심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눌림 준다면 당연히 공략 대상이 됩니다. 아직도 많이 안 떴습니다. 눌림 주면 무조건 들어가야 될 종목들이고요. 또 시멘트는 플레이어들이 작아졌죠. 플레이어들이 작아지면서 워낙에 치킨 게임을 다 끝났고요. 거기다 얘네들은 좀 뭐 또 플러스 뭐가 있냐면 탄소 배출권 있지 않습니까? 그걸 다 무상으로 2025년까지 다 받을 수 있단 말입니다.
일례로 이거 보시면은 리포트가 좋은 게 하나 있었는데 신용 리포트인데요. 3차 계획 기간 동안 무상 할당되는 기준 출하량을 보면은 쌍용 C&E가 제일 많이 받았습니다. 얘가 이제 제일 친환경적으로 지금 많이 바꿔놨어요. 그 다음에 아시아시멘트, 한일시멘트, 삼표시멘트, 성신양회 순으로 이렇게 하고 무상 할당량을 이렇게 많이 받습니다. 그러면 이게 또 뭐가 되냐면 무상 할당량 받아놓고 그만큼 출하가 안 되면 나머지는 탄소 배출권을 팔면 됩니다. 요거 이해하시죠? 그래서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는 190억 정도 벌어놨더라고요. 예, 탄소 배출권으로. 그래서 과당 경쟁 안 하고 이것 때문에, 그죠? 이미 받아놓은 무상 할당량이 있기 때문에 또 시멘트 가격이 또 오르고 내년에 또 우리 대선 주자들이 제일 먼저 건드려야 되고 제일 먼저 해결해야 될 것이 주택 문제죠. 부동산 문제죠. 일단은 뭐 어떤 식으로든 상관없이 무조건 공급을 늘려야 된다는 거는 여건, 야건, 좌건, 우건, 무식하건 잘, 뭐 일을 잘하고 상관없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P도 늘어날 거고 Q도 늘어나고 거기다가 이런 또 무상 할당량까지 받아놨기 때문에 과다 출혈 안 할 거고요. 그죠? 그러다 보면 시멘트 업계가 자연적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무 때나 들어가도 안 아픈 그런 섹터라고 보여지고요. 저는 이제 저랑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하고 함께 한일시멘트를 이미 한 달 전, 한 두 달 전부터 지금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씩 모아가고 있어요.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원래는 이 탄소 배출권만 보자면 이미 많이 이제 시설을 바꿔놓은 쌍용 C&E가 최고 좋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또 이런 것들은 가치주가 잘 안 가요. 안 가고 다른 것들이 엄하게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중간으로 해서 한일시멘트를 가지고 있고, 저랑 공부하시는 분은 다들 한일시멘트를 다 피고로 좀 가지고 있습니다. 시멘트에서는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딱 한 종목만 꼽으라면 오늘의 최고의 스타는 KCC입니다. 물론 뭐 나머지 뭐 로봇주들 이런 것들 많지만 이제 갓 시작하는 종목들 제가 또 가치주들, 특히 성장주들을 얘기해야지 지금 테마 얘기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최고 KCC 이렇게 뽑았습니다. KCC가 좀 뭐 주가가 사실은 뭐 속된 말로 빌빌 됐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오늘 요 리포트를 하나금투의 우리 윤재성 애널리스트입니다. 윤재성 애널리스트가 특히 또 화학 쪽으로 또 담당하고 계신데 리포트 세게 내시죠? 아주 뭐 상남자입니다. 리포트만 보더라도. KCC가 실리콘의 영업 가치가 전혀 반영되지 않은 시총이다라는 거고요. KCC를 단순하게 뭐 건자재로 보지 마라. 건자재로 보지 말고 실리콘도 하는 그런 소재업체로 봐가지고 multiple 더 줘야 된다. 모멘티브 인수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그만 정도밖에 multiple 안 주냐라고 소리쳐 외치고 계십니다. 여기만 보시면요. 이제 이 모멘티브를 인수한 이유가 모멘티브 실리콘 때문에 인수를 한 거죠. 실리콘이 많이 쓰입니다. 특히나 전기 차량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모든 데 쓰이고요. 또 심지어는 음극재, 요새 실리콘 음극재 개발하고 있잖아요. 거기까지 모든 종목에 많이 쓰이거든요. 그 모멘티브를 인수했는데 그 모멘텀이 조금 올라갔다가 꺼졌어요. 그래갖고 지금 비빌대고 있었는데 요 리포트 하나로 완전히 오늘 몇 퍼센트 떴나요? 25.40% 떴습니다. 오늘만 시총이 7천억 넘게 올라갔어요. 근데 뭐 달라진 건 사실 없었습니다. 그죠? 예. 어저께, 오늘 시초가, 오늘 종가, 아유, 죄송합니다. 말이 자꾸 헷갈리네요. 어제 종가 기준이 30만 9천이었는데 이분이 TP를 60만 원 잡았으니까 딱 100%죠. 거의. 그죠? 예. 100%짜리 TP가 간만에 나왔고요. 이런 것들은 제가 이 텔레그램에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렇죠? 텔레그램에 제 채널 텔레그램이 있으니까요. 글로 오셔서 다 공짜입니다. 보시면 됩니다. 저는 수많은 리포트가 아침에 쏟아지거든요. 그 중에서 다 드리는 것도 아니고 제가 보기에 괜찮은 종목들, 오늘도 제가 멘션을 좀 했습니다. 간만에 100%짜리 TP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래서 뭐 시초가에만 따라잡으셨어도 시초가가 한 10, 오늘 시초가 몇 프로 시작했죠? 시초가가 제가 알기로는 7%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살짝 한 1% 떨어졌었어요. 6%대까지. 그러다가 지금 25% 됐으니까 시초가에만 들어갔었어도 10몇 프로 정도 먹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제 텔레그램 와서 보시면 되고요. 뭐 제 텔레그램은 댓글에다가 달아놓을 테니까요. 그거 보시면 다른 컨텐츠 댓글에도 다 있으니까요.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그러느냐라는 거죠. 실리콘이 쓰이는 데가 많아요. 특히 전기차에 많이 쓰이는데 익스테리어는 뭐 이거 수도 없이 많이 쓰입니다. 이런 것도 다 쓰이고요. 실리콘이. 그 다음에 인테리어 부품에서도 많이 쓰이고요. 여기 보세요. 그 다음에 방열이라든가 전자파 차폐라든가 경량화에서도 실리콘이 많이 쓰이고요. 특히나 또 powertrain 적용 시에 전력 효율 개선에서도 쓰이고요. 방열 당연히 쓰이고요. 그 다음에 좀 내려가서 보시면 배터리 모듈 팩의 방열 시스템에도 당연히 쓰이고 접착제, 봉지제, 폼이라든가 코팅제에서도 <laughs> 많이 쓰이고요. 배터리 방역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또 요즘은 또 쓰고 있는 차세대 실리콘 음극재 개발에도 많이 쓰입니다. 전천후로 쓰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위로 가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KCC가 아주 큰 결단을 내렸었죠. 모멘티브를 갖다가 3.5조 원에 인수를 했습니다. 3조 5천억에 인수를 했고요. 그런 것도 있고, 또 게다가 KCC는 또 여러 가지 우리나라 우량 종목들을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삼성물산하고 한국조선해양 지분가치만도 지금 현재 시가 기준으로 해서 2.4조 원입니다. 근데 어저께 시총이 2.8조 원, 2.7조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7천억씩 떠도 괜찮습니다. 그죠? 이거 지분가치만 2.8조였어요. 어저께까지. 그죠? 근데 모멘티브 인수에 따른 영업가치 상승 이런 건 전혀 반응 안 했었다. 그래서 윤재성 의원이 세게 얘기를 했고요. 오늘 시장은 세게 반응을 해줬습니다. 좀 이따가 차트를 보면서 한번 공략 위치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KCC 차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사실 모았는데 여기까지 떨어지길래 일부 일단 손절하고 나서 기다리다가 오늘 또 시초가 여기서 들어갔어요. 근데 결과론적인 거지만 여기서 좀 손절하고, 다시 여기서 비중 늘린 거나 냅뒀었거나 똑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될 줄 뭐 알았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같이 급등할지. 오늘 거래 대금은, 거래량은요, 제가 자세히 살펴봤더니 역대 이게 85년도에 상장을 했더라고요. 그 이후로부터 한 35, 6년간 거의 40년 다 돼가는데 역대 7번째 거래량입니다. 오늘 빵 터졌고요. 제가 봤을 때는 TP가 60만 원이 꼭 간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일단 이 정도의 기세면 충분히 전고점을 가지 않을까 싶고요. 또 stochastic, 제가 제일 좋아하는 stochastic이죠. Stochastic으로만 보더라도 아직 상승룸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마냥 갈 거냐? 그건 아니고 눌림을 주고 가겠죠. 만약에 눌림을 준다면 36만 8,500원 정도가 또 굉장히 눌림으로써 전 고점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었던 자리거든요. 요 근처에서는 눌림을 준다면 저는 또 뭐 더 비중 확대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에서 조금 넣어놓고, 밑에서 잡으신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뭐 여기서 더 잡으면 되지만은 신규로 들어가시면 좀 위험하니까 여기서 조금 잡고 혹시나 또 시장이 밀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요게 120선입니다. 여기까지 안 오겠지만 이 봉의 중간, 보통 이렇게 장대 양봉이면 장대 양봉이 터지면 거래 중간 정도 보죠. 36만원. 시장이 빠지더라도 36만원까지 정도 빠지고 반등하지 않을까 싶어서 요렇게 1차로는 36만 8,500원, 2차로는 36만원, 그것도 더 밑으로는 또 여기서도 또 30만원 되겠죠. 혹시나 모르니까요. 그렇게 아까 3차 정도로 잡을 생각으로 한번 접근해 보신다면 크게 물려도 아프지 않을 종목으로 봅니다. 원래 돈도 잘 버는데 좀 저평가를 받은 종목이었고요. 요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와 여기에서 쌍바닥을 형성 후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전고점까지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더 많은 종목들이 있긴 하지만 뭐 3, 40 종목씩 쫙 나열해 놓고 다음날 그 중에 한두 개 또 뭐 뜨면은 이거 떴다 이렇게 이런 말은 하기 싫고요. 뭐 슈퍼개미 분들도 그런 거 잘 하시던데 저는 그렇게 그냥 워낙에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섹터 하나, 종목 하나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추려서 이렇게 드릴 생각입니다. 내일도 좋은 종목으로 돈 많이 많이 찍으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돈찍는TV의 돈찍는 기계였습니다.